오랜만에 온 사람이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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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을 본 사람에게 박삭 톨렛을 뿌립니다. 그냥 좋아요만 누르고 닉네임만 적어주시면, 네, 어디서 많이 본 거라서 알죠? 네, 죄송합니다. 이거 근본님 제발 일단은 들을 거니까 참여 많이 해주세요. 와, 정말 신난다. 일단 빨리 게임 들어가서 해야지. 에어리를 어제 얻었는데 이거 어떻게 떠요? 근데 이미 알고 있어서 지금 빨리 가볼게요. Let's get it. 라임 지렸다. 뭐야, 신기해. 오르락 내리락 어도 하루 해가 집니다. 쏜살같이 내려옵니다. 벨벨벨벨 뒤하며 벨티범 잡아라, 벨티범 잡아라, 벨티범 못 찾으면 너가 죽어. 안 돼요, 제발 살려주세요. 달같이 내려옵니다. 베베베베 나쁘지 않아요. 거리며 오르락 빰빰빰. 레어이니까 바로 이거 망치 선택해주고요. 오케이, 위스퍼도 받았겠다. 좋죠? 지금 바로 갈게요. 아이, 더러워. 저거 못 꼈냐? 응? 괜찮습니다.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선방 필승! 선방! 선방! 아이씨, 아니, 내 거. 아. 겁나 튀어. 겁나 튀어. 응. 내가 죽다니. 내가 죽다니. 말도 안 돼. 빨리 철 좀 먹고 갑시다. 철 좀 먹고 갑옷 좀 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이거 망치 해머까지 사고 갈게요. 야, 진짜 겁나 못하네. 내가 할 말은 아닐 것 같지만 여기서 이길 사람은 바로 나나나나. 또 딱대 따따 레따. 아, 진짜 개. 아니, 진짜 왜 오는 거야 다들. 다시 사야 하잖아. 해머. 지금 나 0kill이야. 1kill 빨리 해야 돼. 나 1kill 빨리 해야 돼. 어, 너 잘 맞는다. 공격 속도도 똑같고 비슷하겠다. 제발 떨어져라.
그 로제에 넣어야 되는 거지. 최민서 멍청한 로제에 이 크림분만 아무것도 안 넣었잖아, 이 바보야.
아! 아.
그러니까 새빨갛게 맵지.
아니, 로제가 아니었어.
네.
안 돼! 저 노랑집이죠? 일단은 여기서 집에서 이거 먼저 일단 부수죠? 이거 광물이다. 광물 좀 계속 캘게요. 광물 좀. 갑옷 사고 애매 하나 넣어놓고 10개만 이거 철검 사.
철해머 사고 철해머. 아니 진짜. 아이, 개똥 같은 게임. 봐주는 걸로만으로도 감사하니까 제발 구독, 좋아요 그딴 거 필요 없고 제발 봐주기라도 해주세요. 제발. 빅스비와 차돌박이. 오! 그리고 아이씨, 야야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오케이. 일단 죽였으면 됐어. 오케이, 다이아 에스케 오케이. 넣어놔. 그리고
내가 집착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만나볼래?
베베베베 거리며 오르락 맘맘마 내리락 맘맘마 오르락 내리락 하다 하루에 가실 뻔합니다. 라라라. 쫄라. 오케이. 에멘에게 나이스. 아, 저거 잡으러 가면은 저희가 싹 빨리기 때문에. 쟤 내 거다. 잠깐만요, 제발. 일단 넣고. 해머 오케이.
제가 그리고 한번 진짜 목 디스크가 터졌을 때 처음 경험을 하는데
굳이?
그래서 맨날 저희 집에 오면 추워요. 맞아, 너무 여기를 맞추려면 전 너무 더워요. 그럼 저 그냥 다 벗거든요. 네, 집이니까. 그럼요. 무슨 얘기를 했지?
아니야, 기억하고 다시
여덟 개, 11개.
젊은이들끼리 지금 띵곡이잖아.
무슨 얘기를 했지? 아니요.
여기서 저
와, 목이 막 너무 불편한 거야. 제 세안에 있어가지고 그때 심지어 진짜 정말
아, 손.
그래서 테라스 타고 내려가려고 했는데
야, 이걸?
왜 안 와? 아니, 이런 개똥 같은 애들이. 아, 이 개똥 같은 애들. 나 에어리기 때문에 빨리 킬을 해주는 게 좋은데. 오씨, 깜짝이야. 야야, 저거 내 거다. 저거 내 거다. 저거 내 거야. 에, Whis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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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isper. 오케이, 오케이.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오케이, 내 킬. 오케이, 내 킬. 오케이, 내 킬. 오케이, 오케이, 죽기. 오케이, 죽기. 오케이, 죽기. 좋아요. 어딜. 오히려 좋아. 이게 몇 그거죠? 잠깐만. 7kill에 14. 7kill 14. 오케이. 다이아. 일단은 아무것도 안 보이죠? 그럼 이제 보이죠? 해머. 해머 20개 좀 찍어야겠다. 꼴로 꽁대 빠랄랄랄라. 꼴로 꽁대 빠랄랄랄라. 레브틴 레정티 디오메시. 반짝반짝 내 얼굴 아름답게 비치네. 죄송합니다. 저쪽 하늘에서도 네 얼굴 하늘에서도 반짝반짝 내 얼굴 아름답게 비치네. 아니, 아 진짜 와, 겁나 열받네. 아, 열받는다. 진짜 딱 한 개만 먹으면 되는 건데. 얘 그냥 이기죠? 쟤 그냥 이겼는데 놔준 거예요. 어씨, 깜짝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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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넉백 있잖아. 그 넉백 있잖아. Knockback, knockback, slick back, knockback, slick back 있잖아. 제발, slick back. 빨, 식빵, 식발 자동차. 시방 나 좀 그만 죽여. 왜 이거 왜 안 태어나?
아니. 왜 안 태어나? 아니. 아이씨. 겁나 빡치네. 진짜 제발. 맞다, 럭키 상자 하나 까야지. 제발 키트 나와라. 제발, 제발. 제발 키트 나와주세요. 제발 키트 나와주세요. 개똥 같은 거예요. 라이언. 응? 이게 펭귄 모드였나?
물 줄까 물?
물 줄까? 난 술이 좋아. 아니, 물도 좀 마셔. 응, 알겠어. 전 술 주세요. 언니가
GM 띄굴
나
지금 몇 정도 되는 것 같아, 느낌은?
하고
만약 10 중에?
2?
뭐? 아이, 그러지 마. 내가 볼 때 둘 다 한 1, 4, 5, 6 사이에 있지 않을까?
난 한 4? 오빠는 몇이에요? 1부터 10 중에?
2부터 10 중에 4.5.
나 진짜 아닌데? 근데 진짜 하나도 안 취했어요. 진짜 하나도 안 취했어요.
신동엽한테 가슴 따위가 씨 오빠 오빠 그래.
근데 아육대 때
그 팬들이 다 막 대포 카메라 들이대고 뭐 해서 뭐 하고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뭔가
뭐가 듣고 싶으신 거예요?
삭제하고 한번 나가볼게요.
썸이 생기고 이런 얘기를 다른 방송을 통해서 막 들었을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했지.
저 거짓말 같았어요. 솜이랑 저랑 약간
러시아, 러시아.
되게 호감이 있지 않아요. 그런 현상이 별로 없어요. 없어.
그럼 제가 선배 맘.
위는 매력적이고.
아, 이걸 어떻게 하는데?
그 당한 적이 한 번 있는데 처음으로 저희가 LA를 간 거예요. 근데 그 뭐지? 향수 뿌리고 바지에 팬티 안 입는 남자들.
제가 그럼 선배 맘에 니 얼굴.
저 아베크롬비 아는데 향수 뿌리고 팬티 안 입는 게 아베크롬비야?
오늘 이 맵 제가 터트려 보겠습니다.
섹시하고 잘생긴 애들이
일하는 사람들이 아베크롬비가 거의 잡지 모델들처럼 몸이 좋고.
잘생겨야 돼요. 갔어요. 아베크롬비 매장 갔는데 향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응?
근데 막 이렇게 하는데 막 이제 앞에 남자들이 막 이러고 있어요. 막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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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떠 있잖아요.
아. 그럼 제가 아저씨 마음에 탕, 후루, 탕탕. 이렇게 한번 다 뚫어보고 싶어.
향기가 그래서 제가 항상 방송에서 얘기했던 게 저는 그런 향수 뿌리는 남자 100%
그럼 제가 네 얼굴 마음 탕, 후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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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후루. 죄송합니다. 잘 안 보였다.
오! 그럼 제가 선배 마음에 탕, 탕, 후루, 후루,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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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 후루루루, 탕, 탕, 후루, 후루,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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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루루.
거기 매장에서 이벤트로 폴라로이드 사진을 찍어서 사진을 줬어요. 근데 이렇게 연인 같아 보이는 모먼트이기는 해요. 그래서
아무튼 제가 여러분에게 공짜로 받다 뿌릴 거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그럼 여기까지.